F 입장에서는 y값인데 G 입장에서는 x값이라고. 속함수, 겉함수. 왜냐면 우리는 지에프엑스라고 쓰니까 속함수, 겉함수. 그럼 합성함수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게 속함수의 y값이 겉함수의 x값이라는 거. 이게 이제 합성함수에서 가장 중요한 이야기죠. 이거는 고삼 때까지 계속 이걸 해야 됩니다. 고삼 때까지 계속 해야 돼. 속함수의 y값이 겉함수의 x값. 속함수의 y값이 겉함수의 x값. 속함수의 y값이 겉함수의 x값. 그럼 쌤이 이 문제를 보고 이 말을 갑자기 왜 하느냐? 계속 갑니다. 속함수 에프엑스 영보다 큰 부분은 x 플러스 오. 절편이 오이면서 기울기가 일인 직선. 근데 영보다 작은 부분은 아직 잘 몰라. 이차 함수인데. 겉함수 gx x 플러스 오. 그러면 간다. 이 합성함수의 치역이라는 건 최종적으로 나오는 값이야. 최종적으로 나오는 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 값만 나와야 된다고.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영보다 작은 이차 함수가 이렇게 생겼어. 그럼 잘 봐. 지금 예로 든 거야. 속함수의 y값이 어쩌냐? 영보다 큰 놈들만 대응돼. 그럼 얘들아, 겉함수 x값이 영보다 큰 놈들만 대응돼. 그럼 우린 얘네들만 보기 때문에 지금 선생님이 예로 든 거라면 최종적인 치역은 오 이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거야. 화장실 갔다 오자. 아이씨.
너 미쳤냐? 그래갖고 나중에 문제 또 뭐 하나 더 풀면 뒤진다. 지금 졸라 어려운 이야기다. 어? 야, 눈 떠 이 새끼야. 어? 눈에 힘주라고. 이 관계를 잘 봐야 돼, 이 관계를. 그리고 쌤이 지금 제일 강조하는 건 뭐야? 이놈의 y값이 이놈의 x값에 대응되는 거고, 치역이라는 건 최종적으로 나오는 걸 말하는 거라고. 그럼 이 문제는 치역이 최종적으로 나오는 게 y가 영 이상이 나와야 된다는 뜻이야. 얘를 모르는 상태야. 근데 최종적으로 나오는 치역이 y가 영 이상이 나와야 돼. 그럼 얘들아, 치역이 y가 영 이상 나왔다는 말은 무슨 말이야? 이것들이 대응됐다는 이야기야. 그래야 치역이 영 이상이 나오는 거야. 얘네들에 대응되는 y값이 영 이상이니까. 그럼 얘들아, 저놈들이 나왔다는 말은 무슨 말이겠냐? 이놈들이었다는 이야기야. 이 직선의 x절편은 마이너스 오야. 그럼 얘들아, 겉함수의 x값이 얼마 이상이야? 마이너스 오 이상이야. 그러면 속함수의 뭐가?
치역이.
속함수의 뭐가? y값이 어쨌어야 돼? 마이너스 오 이상이었어야 돼. 속함수의 y값이 마이너스 오 이상이었어야 돼.
그럼 얘들아, 속함수의 y값이 왜 마이너스 오 이상이었겠냐? 말 그대로 이차 함수가 이렇게 생겼던 거지. 알겠냐? 이차 함수가 이렇게 생겼으니까는 속함수의 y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오 이상이면서 겉함수 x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오 이상이면서 최종적인 치역이 얼마 이상이 되는 거예요? 영 이상이 되는 거예요. 합성함수는 이런 문제가 어려워 이제. 저 관계를 밝히는 문제들이. 알았냐? 정한이 그 문제 어쩐다고 문제를 풀면 되겠냐?
이차 함수의 꼭짓점의 y좌표가 마이너스 오다.
라고 문제를 풀면 되겠죠. 그렇지. 이차 함수의 꼭지점의 y좌표가 마이너스 오다. 그렇지. 그렇게 문제를 풀면 되겠지. 그래서 이차 함수의 꼭지점의 y좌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오 x 플러스 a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오 꼭점의 y좌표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오가 마이너스 오다. a제곱이 얼마여서? 십이어서 a는 뿔마 루트 십이 나오는데 뿔마 루트 십 중에 누가 답이냐? 얘들아, 이 꼭지점은 음수에서 나와야 돼. 양수에서 나오는 건 의미가 없어. 그건 최소값이 아니니까. 우린 음수 쪽에 최소값이 나와줘야 돼. 근데 얘들아, 이거 꼭점 얼마에서 나오냐?
마이너스
마이너스 a에서 나오지. 꼭점이 마이너스 a에서 나오기 때문에 영재야, a가 얼마야 된다는 말하고 있는 거야. 그렇지. A가 루트 십이어야지 꼭지점이 음수에서 나오겠죠. 그래서 최종적인 정답은 a가 루트 십 이런 식이 되는 거야. 알겠냐? 이런 문제가 중요합니다. 나올 때마다 저 이야기는 할 겁니다. 속함수의 y값이 겉함수의 x값이라는 거. 속함수의 y값이 겉함수의 x값을 제한시킨다는 거. 아시겠죠? 다음 오백이십육 번 문제. 합성함수의 아주 대표적인 문제고요. 넌 영어학원 끝나고 뭐 됐냐?
그냥 아무것도 왔어요.
어?
다 왔어요.
영어학원 세 시간씩 하냐?
오늘은 세 시간 했어요.
빠진 게 많아 세 시간 했냐? 영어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해서 피곤한 거냐? 근다고 내 수업을 그따위 눈빛으로 들어야 쓰겠냐? 응? 네 눈이 이러고 있다고 지금. 내가 오 분 동안만 네 안 쳐다보면 바로 잠잘 수 있는 네 상태라고. 알았어?
네.
얘들아 봐. G는 알고 있어. F도 알고 있어. H를 몰라. 그럼 얘는 그냥 H를 G에 넣으면 되지. 민우 H를 G에 넣은 게 뭐야?
이 에이치엑스 마이너스 삼.
에프엑스는 얘들아 이엑스제곱 플러스 일. 이 에이치엑스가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얼마니까?
사요.
사니까 에이치엑스는 x의 제곱 플러스 얼마가 나온다? 이. 답은 삼 번. 그런데 여러분들 이제 이거와 덧붙여서 봐줘야 되는 게 뭐예요? 에이치지엑스는 에프엑스인 거예요. 에이치지엑스는 에프엑스. 오케이? 얘들아, 우리는 지엑스를 알고 있고 에프엑스를 알고 있고 에이치엑스를 몰라. 그러면 이때는 어떻게? 에이치엑스는 어차피 모르는 거고 지엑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과 에프엑스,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일. 이 상태에서 에이치엑스 처리하는 거야. 이 상태에서 에이치엑스 처리하는 방법은 괄호 안을 t라고 놓고 x에 관해 정리한 다음에 그 x를 대입해 주라고. 그럼 얘들아 에이치원은 t는 이에 사분의 x 플러스 사, t 플러스 삼에 뭐 했다가 제곱 플러스 얼마인 거라고? 일. 그러니까 이제 에이치엑스 구한 거랑 마찬가지인 거라고. 이게 에이치엑스인 거라고. 위에 놈 처리할 때와 아래 놈 처리할 때의 함수 구하는 방식이 다르다고. 위에 놈은 지엑스와 에프엑스를 알고 있으니까 민우야 에이치엑스를 어쨌으면 됐어?
대입했습니다.
지엑스에 그냥 집어넣으면 끝나. 근데 아랫놈은 지엑스와 에프엑스를 알고 있는데 에이치엑스를 몰라. 그래서 일단 알고 있는 지엑스와 에프엑스를 처리했어. 함수식에서 괄호 안이 특이한 모양일 때 저 그냥 잘잘잘 외우는 거예요. 괄호 안을 t라고 놓고 x에 관해 정리한 다음에 x에 대입해주면 되는 거예요. 괄호 안을 t라고 놓고 x에 관해 정리한 다음에 x에 대입해주면 되는 거예요. 저거는 그냥 아주 기본이고 모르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주입식으로 그냥 알아두는 거예요. 단 쌤이 잠깐 부연 설명을 좀 더 해주면, 사실 지금 부연 설명은 그렇게 크게 의미 있진 않아. 크게 중요한 이야기는 아니야. 근데 잠깐 부연 설명을 해주면 속함수 gx 함수와 겉함수 hx 함수를 합성한 게 fx 함수야. 근데 우리는 gx 함수를 알고 있고 fx 함수를 알고 있어. 그 상황에서 hx 함수가 뭔지를 모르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어떤 행동을 한 거냐면 어떤 행동을 한 거냐면 얘를 t라고 놨어. gx 함수가 뭐냐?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요. 그럼 얘들아, 뭘 넣으면 t가 나오냐?
이분의 t 플러스 삼
이분의 t 플러스 삼을 집어넣으면 t가 나올 거 아니냐. 그래, 저 자리를 알았어. 그럼 얘들아, 저 자리를 알아냈으면 우리는 에프엑스가 뭔지 아니까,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얼마인지 아니까, 일인지 아니까 얘를 에프엑스 함수에 넣어줄 수는 있잖아. 그게 바로 이의 이분의 t 플러스 삼
제곱
제곱 플러스 일인 거예요. 그러면 얘를 t라고 놨더니 이게 나온 거니까 이게 바로 뭐가 돼버린 거예요.
h
함수가 돼버린 거예요. 에이치엑스가 뭔지 알고 싶어. 근데 얘가 뭔지는 몰라. 근데 우린 지엑스와 F를 알아. 그래서 얘들아, 돌아가는 행동을 한 거예요. 돌아가는. 지엑스를 알고 있으니까 얘에서 지엑스를 거꾸로 타고 얘를 알아낸 다음에 에프엑스를 알고 있으니까 얘에서 우리는 에프엑스에 집어넣어서 얘를 알아낸 거라고. 그러면 얘에서 얘로 가는 함수를 알아낸 거야. 방금 한 행동은 그거야. 알았냐? 근데 내가 방금 뭐라 그랬어? 자세하게 설명을 했는데 이 설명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이 설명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아까 한 거를 주입식으로 알으라고. 알았냐? 괄호 안을 뭐라고 놓고?
t라고
t라고 놓고 누구에 관해 정리한 다음에 x에 관해 정리한 다음에 x에 뭐 해버려라?
xy 대입.
대입해버려라. 그냥 주입식으로 알아. 설명하자면 저건데. 괄호 안을 t라고 놓고 x에 관해 정리한 다음에 x에 대입해버려라. 괄호 안을 t라고 놓고 x에 관해 정리한 다음에 x에 대입해버려라. 알겠냐? 이거를 여러분들은 주입식으로 달달달 외워둬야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 숙제하면서 열심히 연습하셔야 됩니다. 다음.
H 서클 지엑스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오야. H 서클 G 서클 F X가 사 엑스 플러스 삼이야. 애들 아까 한 대로 합성함수의 결합법칙 쓸 수 있고, 합성함수의 결합법칙은 얘네들한테 괄호를 칠 수 있고, 그럼 이 말은 뭔 말이야? 얘네들한테 누구를 넣어준 게 에프엑스를 넣어준 게 쟤가 되는 거지.
에프엑스.
그러면 얘네들한테 에프엑스를 넣은 게 민우야 뭐야?
마이, 마이너스 이 에프엑스 플러스 오.
네, 마이너스 이 에프엑스 플러스 오인 거죠. 이게 그냥 사 엑스 플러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 에프엑스가 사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면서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 된다. 이렇게. 그냥 G 서클 H를 알고 있으니까 G 서클 H와 F 함수의 합성으로 그냥 생각한 거야. 자, 이런 건 별로 안 어려울 것 같고. 다음 오백이십팔 번 아까 선생님이 예로 든 게 이제 다시 한번 문제로 나와 있는 거야. 에프엑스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고 지엑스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야. F 서클 H가 G를 만족하는 H를 구할 거야. 민우 시작해.
삼 에이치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삼 에이치엑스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그래서 얘들아 에이치엑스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 플러스 일이 나오겠다. 이렇게 에이치엑스 구하면 돼. 두 번째, K 서클 F는 G. 민우 시작해. 누구냐? 네.
A K 속 K의 삼, 삼 엑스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삼 엑스 마이너스 이를 t로 바꿔서 삼 엑스는 t 플러스 이, x는 삼분의 t.
K에 삼 엑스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그렇게 하라고. 그래. K 함수의 F를 너 아까 이렇게 방금 이렇게 안 불렀냐?
네, 플러스
어, K의 F 함수를 집어넣은 게 지엑스가 되는 거라고. 그 다음 말해 이제.
t라 쓰고 삼 엑스 마이너스 이를 t라 하고 삼분의 t 플러스 이
똑바로 말해.
는 x.
이렇게 그래서
그래서 k의 t는 마이너스 삼분의 t 플러스 이 플러스 일.
이면 얘들아 케이엑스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 플러스 얼마라고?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이라고 말이 되지 않겠냐고. 이제 둘 다 할 줄 알겠어?
예.
위의 식은 에이치엑스를 그냥 F에 넣어버리면 되는 거고, 아래식은 저 괄호 안을 t라고 처리해서 우리가 조작을 할 줄 알아야 되는 거고. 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오케이, 쉬었다 합시다.